잠깐! 내가 먼저 열게. 오! 새 미술 재료보다 더 신나는 건 없어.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모르겠어. 영감이 마구 떠올라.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어? 아니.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구경해. 흰 종이에 흰 분필로 시작할게. 아직 아무것도 안 보이지? 난 정말 이해가 안 돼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우와, 분필 정말 크다. 그런데 아직 그림은 안 보여. 그럼 내 거는? 아휴, 잠깐, 이건 필요가 없을 거야. 안녕, 잘 가. 이제 색을 칠해보자. 뭔가 멋진 게 나타날 거야. 거의 다 됐어. 아하. 여기 봐. 어? 멋있지? 제목은 색깔이야. 상당히 흥미롭네. 내 거 보여줄까? 이제 무슨 그림인지 보이지? 그거 정말 기발하다. 어떻게 한 거야? 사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. 그리고 싶은 걸 흰 분필로 흰 종이에 그리는 거야. 첫 번째 색을 고르고 스펀지에 발라줘. 그리고 다음 색깔도. 이렇게 색이 칠해지면 종이 위에 문질러주면 돼. 분필에는 물감이 안 묻지? 그러면 완성이야. 매우 간단하지만 정말 기발해. 다음 도전! 루빅 큐브! 이건 좀 복잡하겠는데? 자와 연필. 알았다! 자를 사용하면 직선을 그리는 데 도움이 될 거야. 이렇게 각을 그리면 쓰리디처럼 보여. 닉은 뭐라는 거지? 어떻게 저렇게 잘 그리는 거야? 종이를 돌리면 되나? 그것보다는 좀 더 복잡하지. 적당하게 그림자를 넣으면 더 리얼하게 보인다고. 그치? 연필로 대조 효과를 내는 거야. 거의 다 됐어. 다음은 그림자를 살짝 그려주자. 거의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가볍게 이 그림자 덕분에 입체로 보일 거야. 좋았어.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? 종이에서 튀어나올 것 같잖아. 정말 멋져. 한번 볼래? 자, 공격! 나도 해볼래.
이거 봐! 이건 뭐지? 움직여요. 우와, 정말 잘했어, 닉. 나를 향해서 다가오는 것 같아. 좀 더 가까이서. 우와! 왜 저러는 거지? 하! 색이 날아다니고 있어. 조금만 더. 마지막 터치로 완성! 어, 어, 이런. 왜? 내 얼굴에 뭐 묻었니? 어머, 추상적인 메이크업 같아. 색감이 굉장히 독특하구나. 휴. 이번 판도 준비됐지? 거대 에어팟이다. 치사하게? 그럼 이걸로 그리라고? 지기도 힘들다. 이런 게 어딨어. 난 준비됐어. 시작해볼까? 방해 작전을 펼쳐볼까? 비누 작전이라고 해야 하나? 한번 비누 위에 잘 그려봐라. 가운데부터 시작해야지. 이상하네. 연필 문제인가? 글쎄. 이상하네. 끝. 일 분만 더요. 끝이라니까. 자, 이제 보여줘. 네. 제니퍼, 네 것도 보여줘. 잘 그리긴 했는데 아까 비누 쓰는 거 다 봤어. 그래서 탈락이란다. 너 때문이었구나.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그래도 깨끗은 하잖아. 에어팟은 그럼 애슐리에게로. 세상에, 음질 최고다. 다음은 뭘까? 두 번째 과제는 사랑을 그리는 것이다. 재밌겠다. 난 완전 준비됐어. 한 번에 세 가지 도구를 사용해야겠어. 세 가지 도구를 쓰면 선 세 개를 한 번에 그릴 수 있지. 이제 색연필을 사용해서 윗부분에 색칠을 해줘야겠다. 면봉으로 잘 문질러주면 멋지게 완성이군. 음, 하트를 그리라고? 아, 알았다. 아니야, 그건 안 될 거야. 아, 그 방법은? 아니야, 그것도 아니야. 잠깐, 도움을 요청하자. 이 도움 버튼을 들고 다니길 잘했어. 버튼을 누르고 도움을 기다려야겠다. 오, 왔다. 멋진 화가야. 제 과제를 좀 그려주세요.
이번에는 하트를 그려야 해요. 아, 네, 알겠어요. 간단하죠. 하트는 단지 사랑의 개념일 뿐. 그러니까 종이에 러브를 쓰고 다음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를 두 개 그릴 거예요. 이제 이걸 걸작으로 변신시키는 거죠. 각 글자가 손이 되는 거예요. 팔도 꼭 그려야겠죠? 그림이 말을 하는 거예요. 이제 몸통도 그리고 머리도 예쁘게 그려야죠. 옷의 나머지 부분도 그려주고 다리까지 그렸으면 옷을 장식해야죠. 짜잔! 종이에 사랑이 완성됐네요. 우와, 브라보! 감사해요! 천만에요. 이제 제 작품으로 돌아가야겠네요. 뭐야, 애니 그림이 진짜 예쁘잖아? 불공평해. 나도 내 그림에 도움을 받아야겠어. 음, 누가 올까? 기대된다. 세상에, 말도 안 돼. 빌리 아일리시라고? 응, 나야. 안녕. 아! 제가 엄청 팬이에요. 아, 귀엽네. 좀 도와줄까? 진짜 빌리 아일리시야? 진짜잖아! 이럴 수가! 됐다. 난 갈게. 진짜 빌리 아일리시라니 못 믿겠어. 그러니까 내 말이! 이제 작품을 공개하자. 잠깐, 그냥 사인을 남기고 간 거야? 이 그림 정말 최고야! 오, 빌리 아일리시라니? 잘했다, 메디슨. 우와, 애니, 아이디어가 아주 좋은걸?